오메가3 심장에 좋다? 그 문장은 제약사에게 매출이 잘 뛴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졌죠. 하지만 놀랍게도 최근 대규모 연구에서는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뚜렷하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 수준이지, 우리가 믿는 심장을 지키는 마법의 기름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메가3가 불티나게 팔리는 이유? 바로 마케팅 구조입니다. 혈관 청소, 심장 지킴이 같은 문구로 소비자를 자극하죠. 심지어 생선 대신 영양제로 대체하게 만들어 식습관 자체를 왜곡시킵니다. 건강을 팔지만 진짜로 건강해지는 건 제약사의 실적이에요. 오메가3가 완전히 쓸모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맹신은 독이에요. 심장을 살리고 싶다면 약보다 식단과 수면을 먼저 바꾸세요. 작은 습관부터 실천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진짜 건강 투자를 응원합니다.